사랑의 대로 가면 전에 만날 수 없어. 헛된 영화 바라보면 사랑할 수도 없어. 잠시 머물 이 세상은 헛된 것을 보내네. 주를 사랑하는 마음 금보다 귀하다.
사랑 주님의 은혜 어찌 다 갚으리까. 강산처럼 살아온 나를 사랑으로 감싸주시니 이제 십자가 지고 내 생명 달 때까지 주님만 사랑하며 찬양하며 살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멘. 다 나오셔서 휘날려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위로 올라가시고 찬양하시고. 자, 요 앞으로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편안하게들 다 앉으세요.
다 나오세요.
가운데로 오세요. 크신 분이 가운데로 서셔야 돼요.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주님 집에 서 있는 자들아, 성소 향해 손을 들고서 찬송하라, 찬송하라. 경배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주님 집에 서 있는 자들아, 성소 향해 손을 들고서 경배하라, 경배하라. 감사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주님 집에 서 있는 자들아, 성소 향해 손을 들고서 감사하라, 감사하라. 신령한 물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그 마음속에 사랑의 숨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 오 주여 주님께 감사하리라. 신령한 내게 주시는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오 주여 주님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시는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잠깐 쉬시고.
자, 기쁘잖아. 그러니까 몇 장이죠, 이게? 1987. 그제? 이거 돌려놨나? 안 돌려놨?
네. 하시면 돼요.
1987. 이렇게 됐네.
네.
자. 주님의 손길 생명 밑에 눈먼 자 광명 찾았네. 놀라운 손길 알기로 하네. 그리스도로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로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 그 놀라운 그 손길, 오, 은혜로운 그 손길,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주님의 말씀 능력이 되네.
믿는 자 치료받았네. 놀라운 말씀 날 치료하네 예수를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오주 그 놀라운 주 말씀, 오주 은혜로운 주 말씀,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주님의 보혈 속죄가 되네 눈먼 자 광명 찾아네. 놀라운 보혈 날 구원하네 예수를 인도해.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그 놀라운 주 보혈, 오주 은혜로운 주 놀라운 은혜 나에게 주사 새 생명 받았네. 놀라운 손길 나 찬양하네 영원토록 찬양해. 아멘.
계시록 13장 18절의 말씀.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아멘. 강사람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증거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사명자 하나님의 준비하셨다가 마지막 때에 이제 나팔 불 분들 모였어요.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오늘 준비 찬양으로 또 명사로 말씀과 또 기도로 여기 하나님께서 준비하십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88장 부르겠습니다.
주의 영광 빛난 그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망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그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아멘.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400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들지 하늘 높이 쳐들고 주의 군사 되어 영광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가지고 가지고 싸움 걸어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손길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아멘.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가지고 가지고 싸움 걸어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손길 달리며 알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가지고 바치고 싸움 걸어나가세. 원수들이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존귀하니 누가 주 앞에 온누리에 빛나. 아멘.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가지고 바치고 싸움 걸어나가세.
아멘.
아멘. 사한기 목사님 안 오셨나요? 아직 안 오셨죠? 그럼
모두 보았어요. 썩어갈 세상 재물 두 손으로 잡았어요. 변치 않는 주님 말씀. 아 영원한 주님의 사랑 그곳으로 난 족해요. 영원한 주님은 그곳으로 난 족해요. 온갖 미련 버렸어요. 변해가는 세상 욕망 천국 백성 되었어요. 변치 않는 소망. 아 영원한 주님의 사랑 그곳으로 난 족해요. 영원하신 주님은 그곳으로 난 족해요. 마음 모두 주었어요.
날개 달린 영의 것은 오직 주께 인정받는 변치 않는 나의 중심. 아, 영원한 주님의 사랑 그것으로 만족해요. 영원한 주님 은혜 그것으로 만족해요.
아멘.